되게 좋다. 아, 연기하는 거 아니야? 어? 여기서 한 이거 되게 좋다. 지금 나갔을 때 신발까지 볼 수 있는 거
근데 여기가 대문 맞나?
촬영하고 있.
음.
어, 어.
아, 맞다, 맞다. 1층, 와. 와, 이런 공간에서도 잘하는.
어디야?
<laughs> 안녕하세요. 어?
그래가지고 찾아야 돼요.
있어, 말랑말랑한 데가.
여기 같아.
<laughs> 여기 보시면 설명이 있는데 이런 콘텐츠를 하면 난 얼마나 재밌게 혹은 잘할까 이런 고민을 했는데
더 확대하면 그러면 이상한가?
아니, 이상하진 않아요. 촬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와, 전세. <laughs> 뭐라고 썼더라? 잡지 에디터로 일을 하다가 한 1년 반 정도 전에 그 NGO 단체 근무를 시작하게 됐어요. 프리랜서 에디터로서 어떤 그런 글과 관련된, 넓게는 뭐 콘텐츠와 관련된 일을 하는 거를 좋아하고 관심 갖고 있어요. 여기는 녹번동이고요. 녹번역하고 불광역 거의 중간이에요. 처음에 집 나왔을 때는 <laughs> 가출은 아니고 <laughs> 집을 나와서 독립했을 때는 압구정동 신사동 가로수길 쪽에 살았어요. 압구정역에 더 가까웠어요. 그래서 거기 살다가 그 다음 홍대, 그 다음 뭐 후암동 뭐 이렇게 자연스럽게 흘렀죠. 그랬는데 뭔가 밤에도 늦게 혼자도 들어오고 편하게 밤에 어디 뭐 2시까지 술 먹어도 집까지 걸어갈 수 있고 뭐 이런 거 다 해본 느낌이었어요. <laughs> 그래서 지금 나에게 가장 필요한 거는 공간이 좀 넓었으면 좋겠다.
음,
네, 그게 너무 컸기 때문에 일단 무조건 투룸으로 그 필터를 해놓고 다 검색을 했고, 그때 제가 만나던 분이 여기 더 좀 저쪽 구파발 쪽에 사셔가지고 이쪽을 자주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아, 여기 사람이 이 시간엔 이렇게 많구나.
음, 음,
뭐, 아, 퇴근 시간에 여기서부터 쫙 갈라드듯이 이렇게 사람들이 막 엄청 붐비는 시간이 언제고 이런 걸 좀 보면서 살만하겠다, 지낼만 하겠다라는 게 그림이 그려지기 시작했어요.
음.
그래서 집중적으로 알아봤죠.
그러니까 부동산 갈 때 약간 나에 대한 어필을 많이 해야 돼. 전 예전에 살았던 집도 막 보여줬어요. 그래서 저는 조금 제가 고쳐도 되고 좀 특이한 집, 여기를 불편한데 누가 좋아해? 이런 집 좀 보여주세요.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.
음,
그래서 약간 일부러 더 그런 걸 어필했던 편이어서 예, 그런 완전 시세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스탠다드한 신축 빌라 가격은 솔직히 전혀 모르는데 2억에서 2억 5천 사이면 전세로 투룸을 구할 수 있다고 봤고,
음, 음,
아까 그 동네 주변에 막 빌라 적벽도 이렇게 있고 한 거에서 이 집이 윤석 씨가 아까 저한테 차에서 말한 거는 막 프랑스
음.
약간 바르셀로나?
건물이 하나 있다.
약간, 저는 약간, 예.
프랑스.
그러니까 이게 여름에 오시면 확실히 다른 게 이분들이 1층에 들어오는 그 거울 있는 데다가 식물을 많이 두셨거든요.
아, 너무 좋. 그 거울이 너무
근데 거울 너무 깜짝 거기서 아까 우리 셀카 찍었잖아.
그 거울, 그래서 저 놀랐어요. <laughs> 내 집 같으려면 조금은 여지가 있는 집? 그러니까 내가 좀 더 꾸미거나 어떻게 함에 따라서 뭔가 좀 improvement가 돼서 내가 더한 부분 때문에 좀 애정을 갖고 있을 수 있는 집이 되게 중요했고, 아주 뭐 힘든 하루 끝에 여기에 몸을 누이면 괜찮은 공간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했을 때 집하고 나의 관계를 맺기 위해서는 차라리 독특한 곳이 정부치기가 더 쉽다. 그런 생각을 했어요. 포셀린 타일이에요. 600 곱하기 600인데 예시 샘플을 5장을 받아보고 그 중에 고른 거거든요.
네네.
또 원래 이게 약간 빛바랜 흰색이었어요. 제가 그냥 시트지 사다가 을지로에서 시공은 부탁을 드렸지만 제가 그렇죠.
아, 시공은 부탁해서 하신 거예요?
이거 절대 못해요. 여기 다 문짝 띄어서 해가지고 힘든 거예요.
아, 제대로? 저는 안 그래도 아까 보면서 이게 막 이런 데가 너무 깔끔하게 된 거예요. 이게 문 이렇게 잡히고 이런 게 해가지고.
이건 전문가분들이시죠.
그래서
등 자체는 저렴한 이케아 등이지만 원래는 여기 등이 이렇게 있었거든요, 세로로. 근데 이게 너무 밝고 크게 의미도 없어서 여기로 전기를 따서 이건 친오빠가 할 줄 아셔가지고 해줬어요. 이거 뭐 18,000원 막 이런 건데 이걸 따오는 게 럭셔리인 거예요. 이런 가구 같은 것도 솔직히 전 다 구세군 회관이라고.
알아요. 저 거기서 컵 사고 그랬어요.
예. 그래요. 거기 가구가 너무 괜찮아요. 그래서 거기 아까 호텔 가구들을 팔아가지고 이거랑 저기 있는 저 서재, 나름 서재에 있는 등도 다 구세군 회관 거예요.
아, 맞아, 맞아.
주 3일 운동인데 하나도 못해. 서재가 되게 필요하다라고 느꼈던 게 제가 이사를 결심한 계기이기도 했거든요. 그래서 여기는 최대한 그냥 일에 집중할 수 있게 어둡게 꾸몄고, 이것도 구세군회관에서 6만 원 주고 샀어요. 6만 원.
<gasps>
대박이다.
진짜 저렴하죠.
60만 원 아니고 <laughs>
<laughs>
6만 원.
솔직히 이거 60만 원.
이게 너무 유니크해가지고.
네, 이런 조각 타일을 사가지고 그냥 제가 잘라서 붙인 거예요. 이런 색깔로 하고 싶었어서. 그래서 이건 그냥 뭐 접착제도 아니니까 바로 떼면 그냥 원래 장판 색깔 이렇게 보이거든요.
그런 거긴데 점점 커지는 것 같아요.
계속 그냥 디자인 쪽 기자로 일을 하다가 약간 활동가적인 아이덴티티를 처음 갖게 된 게 제가 팔레스타인 평화연대라는 시민단체에서 일을 하고 있어요.
네.
그 전부터 조금씩 관심이 있었는데 이 중동 세계에 대해서 그 후로 조금 더 스터디도 하면서 활동도 한 지가 벌써 한 5년이 된 거예요. 그런 부분 때문에 저 시계가 이제 사실은 팔레스타인이에요, 하나가.
아,
그래서 저 위에 거는 이제 한국 시간이고 아래 거는 팔레스타인 시간이에요. 거기서 이제 너무 많은 활동가 친구들을 많이 만나고 왔기 때문에 이거를 보면 이제 그들의 시간도 같이 생각하겠다라는 생각으로 샀어요. 네. 여기 이렇게 올라오셔서 나가야 되고요. 전 처음에 욕조를 여기다 놓을까 생각도 했어요. 여기가 배수구가 있거든.
저는 너무 좋은데요?
그래서 약간 여기 근데 좀 그렇긴 하지만 고민도 했었던 공간이에요. 그 욕조 사업을 했을 때. 당근으로 그 뭔가 앉을 곳을 하나 찾고 있는데 테이블이랑 여기 그냥 의자라도 하나 이렇게 좀 있고 여기 조그만 테이블 하나 이렇게 있으면 좋을 것 같고.
네.
<laughs> 전 저기 사시는 분들 되게 궁금한 게 저기 되게 좋잖아요. 태양 딱 받고.
너무 좋지.
근데 나중에 나오시면 인사하고 싶거든요.
썬룸이잖아, 완전 진짜.
되게 좋은 게 저는 이 난간이라고 생각했어요.
네. 아,
되게 그냥 뭐라고 해야 되지?
직선.
학교 같은? 그냥 네네네.
아, 맞아, 맞아. 학교 같아.
그냥 저런 철제가 아니라 뭔가 한번 도장이라도 한 게 전 너무 좋은 거예요.
맞아, 맞아. 맞아. 맞아, 맞아.
저기가 또 마당이라고 들었는데.
네, 여기 그러니까 주인집 1층에 사세요. 거기서 사용하시는 정원인데 사실 지금 나무가 하나도 없어서 그렇지 제가 집 처음 보러 왔을 때는 목련이랑 막 다 피어 있어서 진짜 예뻤거든요. 주인분들도 다 너무 좋으시고 해서 저한테 뭐 언제나 <laughs> 마당에 와도 된다라고 했는데 <laughs> 바빠가지고. 그 부동산 중개인이 날 볼 때도 있고 집주인이 볼 때도 있는데 약간 재밌는 게 중개인이 봐서 걸르는 경우도 있더라고요.
어.
궁정동 갔을 때도 그 중개인이 이제 저를 마음에 들어 해서 이제 거기까지 아련을 시켜주려고 <laughs> 했는데 올라가다가 이제 주인집으로 가다가 아, 근데 혹시 뭐 아이는 있으시냐고. 그러니까 내가 혼자 살 거라고 생각 자체를 안 했고 뭐 누가 파트너든 뭐 남편이든 누가 있고 아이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지 뭐 이거 아쉽다 이러면서 다 뭐 치과 의사 부부인데 따님이 영국에 가셨고 그래서 좀 사람 사는 소리가 들렸으면 좋겠다 그래서 아이 있는 집을 찾고 있었다는 거예요.
음.
그래서 내가 진짜 너무너무 웃겼죠.
지금은 웃긴데 사실 되게 크리피하잖아요.
그냥 어이없죠. 진짜 크리피하죠. 그래서 돈만 있어도 안 되고
돈만 있어도 안 돼.
어.
적당히 울어야 돼. <laughs> 애가 너무 울면 안 되고.
<laughs> 그러게요.
너무 울면 안 되고 사람 사는 소리만큼 울어야 돼. 까르르르르 이런 거.
이게 사실 직장에서도 그렇잖아요. 여자들이 이제 결혼하면 바빠지고 아이도 낳고 이럴 수 있다는 생각 때문에 그냥 자연스럽게 배제되는 그런 게 직장에도 당연히 있잖아요. 그런 걸 집 구할 때도 똑같이 느껴요. 타임라인에 맞춰서 아 그러면 뭐 한 2년 있다가 뭐 시집 가면 나가실 수도 있겠네요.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 것. 그래서 그거, 예, 어디까지 나를 보여주고 어디까지 뭐 성질을 내고 뭐 이런 거가 되게 스트레스인데 지금은 그냥 마이동풍으로 살자. 계속 요즘도 막, 예, 막 언제 결혼하냐 이런 거 물어봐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아유 은하양 빨리 왕자님을 찾아야 되는데 막 이래요. 그래서 내가 아니 아무튼 그래서 약간 네.
네. 저희 자주 놀러 올래요.
네, 아니 여기 진짜 주변에 마트들이 있다 보니까 사람들을 부르는 이유가 여러분을 포함해서 집에 계속 이제 그 녹을 쌓아가듯이 집에 추억을 만들어가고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게 내가 가진 전부야, 그게. 그러니까 난 돈으로 승부할 수 없고 <laughs> 이야기와 이 추억과 이 보이지 않는 걸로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집보다 여기 건너편 푸르지오가 더 당연히 비싸고 그분들 때문에 여러 가지 좋아지는 것도 있고 하지만 여기 안에서 내가 보냈던 시간이나 이것만큼은 <laughs> 너희에게 지지 않는다.
음.
<laughs> 그런 느낌이 들 때가 있어가지고 사람들 되게 이렇게 오픈
음.
음,
하우스처럼 많이 초청하는 편이에요.
음.
음.
그래서 예, 그게 남는 거지. 여기서 술 좀 더 갖고 와도 될까요?
근데 뭐 알바.
응. 불광 연신은 아직 정말 그놈의 사람 사는 냄새 나거든요. 그게 좋은 이유가 뭘까 생각해봤더니 더 익명성이 있어요. 그냥 뭐랄까 동네 축제 나온 기분이고 거긴 시장이니까 정말 혼돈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막 레몬을 사다 보면 갑자기 막 멍게가 튀어나오고 있어서 막 정말 그거 있죠.
음.
그 미녀와 야수 처음 오프닝 보면 미녀가 그 벨이 막 동네 가면 여기서 빵 하는 사람이 인사하고 막 위에서 얘기하고 막 이러면 막 물 이렇게 하면 물 나오고 있는데 막 책 보면서 손 이렇게 해서 물 치고 막 이런 분위기예요.
아, 굉장히 이상한. <laughs> 맞아, 맞아.
불광시장은 제 머릿속에 정말 다이나믹하거든요.
네네.
근데 저런 상가는 깔끔하잖아. 그냥 딱 다 체인점이 들어와 있잖아.
음.
공차 막 이렇게 <laughs> 사람이 다 혼자이고 싶지만 또 함께이고 싶은 그게 늘 있잖아요.
네.
계속 나도 날 모르겠는 게 연속이더라고요.
음.
살다 보니까.
음.
<laughs> 그랬을 때 이 동네는 토박이와 그 신문물과 뭐 여러 가지 그런 편의성이 되게 적절하게 있고 내 이 변덕을 받아줄 수 있는 요량이 되게 있는 동네 같아.
맞아요.
저는 그 공간은 그냥 집 안의 요소로 봤을 때는 그 욕실에 저 욕조가 되게 중요하다는 걸 느꼈어요. 저 사실 제 주변 사람들 이젠 다 알고 있는 게 욕조 사업까지 생각을 했어요. 독서실이라고 보면 이렇게 복도가 있고 각자 있고 커튼이 쳐 있잖아요.
네.
그런 식으로 6개 욕조가 있어.
너무 좋다.
남자, 여자, non-binary 다 그냥 그런 거 필요, 남탕 여탕도 아니야. 그냥 여기 이거 있고 뭐 데스크 있어서 뭐 할 수 있고 와이파이 되고, 근데 좀 더 욕심 부리면 방음도 여기 안에 소리는 자기만 할 수 있게 해가지고 그 욕조에 6개만 하는 사업인 거예요.
네.
근데 신라스테이 진짜 뭐 땡 처리할 때 5만 원이면 가요.
그죠.
그러면 거기에서는 욕조 있는 방을 가서 5만 원이잖아요. 뭐 입욕제가 5만 원이야. <laughs> 가면 그래가지고 5만 원을 사.
맞아, 맞아, 맞아.
그래서 3만 5천 원짜리 사가지고 들어가가지고 저녁에 하고 다음날 12시에 나오기 전에 또 하고 나와.
음,
전 그렇게 해서 욕조를 씁니다. 그래서 저는 약간 욕실이 되게 큰 곳이었으면 좋겠고, 결과적으로 누군가 같이 살지 않을까? 결혼이 아닌 형태라도 뭐 친구든 뭐 어떤 누구든 그랬을 때 또 진짜 프라이빗 할 수 있는 것도 욕실이잖아요.
음.
그러다 보니 욕실에 대한 건 확실히 하고 가고 싶은 것 같아요.
음.
제가 계속 이제 저도 이렇게 살 줄 몰랐지만 기성세대가 얘기하는 그 삶의 루트가 아닌 약간 거쳐가는 <laughs> 식으로 사는 걸로 보여지는 게 많다 보니까 지금 나는 거쳐가고 있는 게 아니라고 믿는 지금을 이에게 귀 기울여주고 기록해 주시는 행동 자체, 행위 자체가 되게 감사했고, 지금의 내 흥미를 잡는 요소인 게 지금의 남들이 볼 때는 불안한 내 삶이라니, 뭐 그냥 이런 거 관심 있는 분, 자기 집을 보여주실 수 있는 분 연락 주세요라고 했을 때 그 메시지 자체로만 읽혔던 것 같아요, 그때는. 그래서 약간 말이 그 말대로 읽히는 게 점점 흔해지지 않다 보니까, 네, 그래서 그런 발제 자체가 되게 저한테 신선했고, 또 저의 지금 흘러가고 있는 삶을 같이 기억해 주는 거잖아요. 잠깐 캡처해 주신다고 한 게 저는 감사했어요. 네.
너무 잠깐만요.
<laughs>
예상치 못한.
아니, 그렇지 않아요?
예상치 못한. 나 술 때문일 거야, 지금.
진짜 누군가에겐 되게 많은 힘이 될 거예요, 진짜.
음.
수고하셨어요. 냉장고도 샀어요. 이거, 예, 냉장고 저게 뭐지 이름 저거? 유명한 거?
비스포크요.
비스포크긴 한데 코스트코에서 좀 싸게 팔았어요.
네네.
저 색깔만.
저희도 저거예요.
아!